One, two, three. Listen.
오케이. 예, 예. 해지. 오케이. Line break. Line break. <laughs> 우와.
Back and drop the track, drop the track. For the love of the shit that I do it, and I'll give my last breath to prove it. See, I'm a vet when it comes to this rap love, and if it's all I have, then I'm good, bruh.
오케이.
Drop the track, step back and watch me do it. If you missing what I'm saying, walk you through it.
우와. <laughs>
Jay Holmes, Johnny be all night, all day, ain't nothing to it. Who knew it?
바라문디가 끝까지 힘을 세요, 끝까지. 오, 우와. 후! 오늘 낚은 거 다 낚은 것 같아요. 우와. 우와. <laughs> 자, 진짜 낚고 싶었는데, 아, 웨스트 파푸아에서 낚은 첫 번째 바라문디입니다. 자, <laughs> 이야. 오케이.
음, 블랙배스인가요?
자, 먼 길을 달려온 보람이 있습니다. 자, Black bass 파푸아네 black bass. 자, <laughs>
이야.
We're too young to talk about forever, talk about the weather, to know any better. I just want to laugh until I can't breathe. Midnight moonlight dancing, never get enough sleep. Oh, the whole night through.
뒤집어서 먹으면.
And we could count the distant tumbling stars from the roof of our cars, letting go of our hearts. Close your eyes, pretend that it's your
음, 작년에 한번 가봤던 곳인데, 어, 웨스트 파푸아입니다. 어, 정확한 이제 파푸아 뉴기니의 서쪽 웨스트 파푸아, 인도네시아 땅인데, 일단 이제 가는 여정이 굉장히 깁니다. 어, 인천에서 자카르타까지 일곱 시간 비행을 하고 난 뒤에 거기서 그 다음 날 새벽 다섯 시에 어, 소롱이라는 웨스트 파푸아의 도시로 도착을 합니다. 자, 거기에서 다시 한 두 시간 기다렸다가 비행기를 한 시간 정도 더 타고 섬의 반대쪽으로 넘어옵니다. 넘어와서 이제 배로 열 시간 정도 어, 다시 이제 포인트로 이동하게 돼 있죠.
음.
그래서 굉장히 긴, 긴 여정입니다. 거의 한 이틀 동안 움직여야 될 예정이기 때문에 지금 기대를 많이 하고 가는 건 사실이지만 현지에 가서 날씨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가서 아마 재밌는 영상을 지금 담으려고 노력을 하는데 멋지게 뭐 그냥 즐기다 올 생각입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Cause we don't wanna grow up. We just wanna be young and play and make believe. Come and rescue me. Feel the sun on my skin and scream. We don't wanna grow up. We just wanna have fun. Wild and free, baby, we could dream farther than our eyes have ever seen. I don't wanna grow up.
저희 비행기 이제 몇 번 더 타면 되나요?
어, 이제 한 번만 더 타면 됩니다. 근데 한 시간 정도 타면 되는데, 이제 뭐 이동 수단을 타는 거는 거의 다 왔는데, 비행기 한 시간 타고 그 다음이 문제입니다.
네.
이제 배로 열 시간.
음, 마지막 대장정이 남았군요.
네.
알겠습니다.
Make me feel so high.
사람이 잠을 자야지.
<laughs>
열한 시간. 딱 절반이네, 딱 절반.
네, 그렇죠. 딱 절반.
네.
열한 시간 또 타고 가야 되는 거니까. 점점 지쳐가는 사람들.
You make me feel so high.
에서 이렇게 바다를 보면서 이렇게 하는데, 이게 내릴 때 보면 더 보이겠네.
맛있어요?
네, 맛있어요.
<laughs>
그래도 왼손으로 아니고 대가리 쪽으로.
짜다. Peace.
스타일하고 밑에 아라시.
네, 안녕하십니까. 아, 대구에서 루어맨을 운영하고 있는 박무석입니다. 아, 이렇게 캐치미티비 마스터피스에 첫 출연을 하게 됐는데, 아, 정말 반갑습니다. 자, 어, 지금 이제 분위기가, 어, 이제 굉장히 이국적이죠. 어, 인도네시아령에 있는 웨스트 파푸아입니다. 어, 서파푸아인데, 파푸아 뉴기니가 이렇게 둥글게 생겼으면 절반을 잘라서 우측이 파푸아 뉴기니고 좌측이 웨스트 파푸아인데, 파푸아 뉴기니는 완전 다른 나라고요. 어, 이거는 인도네시아령에 있는 웨스트 파푸아인데, 주 대상 어종은 Papuan black bass입니다. 어, Papuan black bass인데 세계 기록은 이십 킬로그램가 넘고 그 개인 기록은 오 킬로그램 정도밖에 안 됩니다. 어, 그래서 이번 탐사의 목표는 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 걸 한번 낚아보는 거고, 두 번째로는 일 미터 이상 넘는 바라문디, 그리고 뭐 여러 종이 있습니다. 어, 바라쿠타도 있고, 그 다음에 맹글로브 잭도 있고, 바닥에 사는 rockfish 종류도 있고, 여러 가지 어종이 있는데 아마 즐거운 낚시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 자, 웨스트 파푸아 블랙배스 낚으러 가겠습니다. 화이팅! 어, 이게 맹그로브야. 그냥 거기가 딱 저런 데 있어. 나무 쓰러져 있는데 저렇게 지형 변화돼 있는 데 있잖아, 그지? 똑같, 배스하고 똑같다고 생각하면 돼.
아, 너 fishing 출리 출리 차냐고?
What, what kind lure? Crankbait? Jerkbait? Top? 어. 네. 오케이, 오케이. 쇼필. 어. 자, 이제 첫 포인트, 첫 포인트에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첫 포인트에 도착을 해서 자, 낚시를 이제 시작을 할 겁니다. 어, 굉장히 이제 멀리 왔죠. 멀리 와서 이제 대망의 첫 포인트에 도착했는데, 일단 탐사를 한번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어, 저기 고기 있다. 방금 rise 했습니다. 여기 저 shoreline에서 지금 뭔가 팍 튀었는데,
지금 탐사하는 장비랑 팁이 어떻게 되나요?
오케이. 자, 첫 고기가 나왔는데 아마 그루퍼 같습니다. Shoreline 쪽에 완전히 얕게. 예, I think grouper. 와, 힘세다. 자, crankbait인데 한 이 미터 정도 들어가는 그루퍼. 예. 자, 들어, 들어 올리겠습니다. 하나, 둘, 오. 야, 그루퍼 치고는 사이즈가 괜찮네요. 저 우리나라의 우럭이죠. 우럭, 쉽게 말하면은 우럭, 우럭간데 그루퍼인데 아, 안에 완전 다 넣었네요. 웨스트 파푸아의 첫 수확물이 그루퍼입니다. 자, 한 삼 미터 정도 잠수되는 crankbait로 입질이 지금 연안 굉장히 가까이에 붙어서 지금 들어왔습니다. 예. 자, 쇼크 리더가 육십 파운드고, 어, 원, 본라인은 팔십 파운드 피이에, 이, 아, 이거는 쇼크 리더 구십 파운드네요. 릴은 이제 대물 릴로 사용되는 도요사 릴인데, 로드는, 어, 직접 만들었는 겁니다. 어, 여기 탐사를 위해서 직접 지금 제작했는 로드입니다.
수제인가요, 이게?
예, 수제입니다. 예, 좀 짧고 허리가 강하고 팁이 부드러운 로드가 없어가지고 지금 이번에 갖고 오는 로드는 다 수제 로드입니다. 그러니까 이 그루퍼는, 어, 좀 잘 낚이는 편이더라고요. 근데 사이즈가 이 정도 되는 그루퍼는 조금 잘 안 낚이는데 그래도 첫 고기가 굉장히 사이즈가 좋은 그루퍼가 낚였어요. 예. 딱 우럭입니다. 우럭. <laughs> 예.
주로 쓸
어, 세 가지 주로 지금 사용할 생각입니다. 어, crankbait, 수심이 깊은 데는 한 사, 오 미터 정도 들어가는 deep crankbait, 그 다음에 이제 short bill jerkbait, long bill jerkbait, 그 다음에 topwater인데, topwater는 지금은 사실 잘 안 되고요. 물이, 어, 들어오는 시점이 있어요. 안 그러면 물이 빠지는 시점, 딱 그, 그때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만 topwater가 활, 활발하게 입질을 하고 나머지는 입질을 잘 안 하더라고요. 해보니까. 예?
It's gotta be against the law to look this damn good. Cause baby, I feel real good and I wish I would. It's gotta be against the law to look this damn good. Everybody watch out. Watch out now. I'm ready for a good time and I came to groove.
오케이, 우와, Bite, big bite, big.
The whole band's here and we came to move. Got a fresh haircut and two new shoes.
예.
We're here all night like we got nothing to lose.
어, 오케이, 오케이, 오,
Coming out the jacket cause we're turning up the heat.
나니, what, what fish?
I wanna see you clapping when you get up out your seat. It's time to make it happen when we hit the streets.
지티?
I'm coming in hot and I can't be beat.
음,
Watch out now.
어, hook reel. 이게 three, three strong hook인데, 어, hook이 지금 두 번의 큰 짧고 강한 bite를 받았거든요. Rod를 뺏길 만큼. 근데 hook이 딱 펴져 버렸네요.
I'm on the move, I'm going up. I'm a man on a mission with no misses and I'm looking for love. Oh, I'm just looking for love. It's gotta be against the law to look this damn good.
어, 와씨, 뭐지?
Baby, I feel real good and I wish I would.
<laughs> 빠졌어?
터졌어.
터졌어?
아, 나 이게 턱 하길래 나는 남은가 했더니만.
Shock leader 터져버렸네.
아이고, 아니 터져버렸네요.
어.
야,
어, 예.
고기? 파푸아가 첫 입질이었는데 어떠셨어요?
아, 이걸 뭘로 표현을 할 수가 없어요. 제가 이제까지 받아온 뭐 대상 뭐 어종들 뭐 입질이 아니었어요.
음,
그냥 처음에 보면 쾅 했는데, 난 처음에 보면 제가 crankbait를 사용하다 보니 오! 내 거다!
바라문디, 바라문디. 예, 바라문디. 예.
지금 rise 했는데
어, 저거다. 어, 어, 바라문디, 바라문디. 예, 바라문디. 예.
rise 했는데 그러니까 내 루어를 갖다가 지금 달고서 지금 rise 하고 있어요.
예.
털어내려고. 와, 저 굉장히 큰데?
제가 여기 와서 작년에 저 바라문디를 진짜 낚고 싶었는데 바라문디를 바라문디를 못 낚아봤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같이 온 동생이 바라문디 놓쳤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니 거다, 니 거, 니 거, 니 거, <laughs> 니, 니 물었던 거야, 제가. <laughs> 바라문디. 자, 두 마리가 아마 김성식 프로가 물었던 거면은 아마 두 마리가 달려 있을 겁니다. Jerkbait가. 근데 이거 붉은색이었어? 노란색이야? 그럼 아니네. 틀, 틀렸네. 우, 넷.
Yes. 우와. 자, 첫 바라문디인데. 우와. <laughs> 자, 아, 파푸아네 바라문디입니다. 아마 이거는 금방 그 김성식 프로가 그 물었던 그건 아니고, 그게 만약에 걸려 있었을 건데 다른 바라문디 같은데 바라문디가 좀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길이가 지금 거의 한 구십팔, 구십 정도. 야, 이놈을 진짜 낚고 싶었거든, 제가요. 낚고 싶었는데 드디어 낚았네요. 자, 진짜 낚고 싶었는데 어, 웨스트 파푸아에서 낚은 첫 번째 바라문디입니다. 자, <laughs> 이야.
아, 기가 막힌다.
네. 응, 그보다 작아. Thank you. 야, 이 극적인 게 바라문디를 한번 낚고 싶다, 작년에 못 낚았다 그런 멘트를 하고 하는 중에 이게 물어버렸어요. 하는 중에. 와,
아, 기분 좋네 오늘.
여기 있는 고기들이 힘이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어, 우리가 흔히 하던 배스하고는 좀 틀립니다. 그래서 특히 물속으로 들어가는 jerkbait나 crankbait는 어느 순간에 입질이 들어올지 모르기 때문에 로드로 꽉 잡고 있지 않으면 바로 뺏겨버리죠. Topwater는 bite 하는 걸 보고 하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데. 오케이. 오케이. 아우. 오케이. 이거 바라문디다. 오. 이건 바라문디다. I think black bass. 예, 예. 이거 바라문디 아니에요. 바라문디 건데 black bass 이거.
음, black bass인가요?
네.
네.
이거 이빨 있어.
Yes. Yes.
우! 굿자!
야, 이건 너무 쉽게 낚이는 거 아닙니까? Black bass가 지금 낚였는데 세상에 그대로 들고 있어봐. 야, 이 지금 와서 도착해서 첫 포인트에서 정말 너무 쉽게 낚이는 것 같아. <laughs> 이게 black bass입니다.
야,
예, 예, 예.
좀 쉽게 잡은 거 아닌가, 이렇게?
어, 그, 그러니까 너무 쉽게 잡혔어요. 우리 처음에 제가 그 작년에 왔을 때도 이 강에서 저 쉽게 낚았는데 참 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자, 먼 길을 달려온 보람이 있습니다. 자, black bass, 파푸아네 black bass. 자, <laughs>
이야.
이빨 보세요. 이빨 무시무시하죠.
그럴까요?
네.
오. <gasps> 삐죽삐죽하네.
네. <laughs> 차고, 네. 사, 오 킬로그램 정도 되는.
그럼 이 정도면 오늘 활성도 되게 좋은 거 아닌가요?
어, 그러니까요. 그 지금 가이드가 어, 이 지금 잘, 잘 잡아준 것 같아요.
네. 음.
이제 뭐, 이 낚시가 상황별로, 사실은 계절별로 상황별로 틀린데, 작년에 제가 왔을 때는 시월에 왔었거든요. 시월에 왔었는데 지금은 사실 십이월입니다. 두 달 정도 더 늦춰서 우기 때 왔는데, 어, 이때가 더 좋아서 그런 건지 일단은 뭐 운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잘 낚이고 있어요.
음.
예. 조금 쉬었다가 <laughs> 다시 하겠습니다. 음료수 한잔 마시고. 오케이, 오케이. Maybe, maybe 지티 and black bass. No barramundi. 우, 빠졌어. Release. 오케이, 오케이. 바라문디. 이것도 hook이, hook release, hook. 어, 후, 후, 이것도 hook이 펴졌어요. 아까 지금 그렇게 받았던 게 다 바라문디야. 어마무시한 정도가 아니고 감당이 안 되죠. 예. 니노, 쓰리 엑스 strong, no, four X strong, change. <laughs> 포 엑스 strong. <laughs> 예.
오케이. 우와. <laughs> 우와, 이 바라문디가 이게 매력이에요. 점프하는 게 장난이 아닙니다. 우와. 아까보다 훨씬 더 큰 바라문디. 이게 또 잡으면 되죠. 우와. <laughs> 우와. 와, topwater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첫 캐스팅에 바로 나와버렸습니다. 야, 이야, 이거 완전. 어.